영국의 공영방송 BBC가 일본의 혐한 서적을 비판하는 특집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일본은 대형 서점의 혐한 관련 서적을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런 혐한 책들이 매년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있는 비정상적인 상황을 다루었습니다. 이를 본 뉴스 앵커는 서양에서의 혐오는 범죄이고 감옥행위지만 일본에서의 혐오는 민족문화이자 산업이다. 1년 내내 다른 나라 혐오로 베스트셀러가 나오고 전문 코너가 있는 지구상 유일한 국가이다. 저런 책을 아이들도 본다면 일본의 미래는 끔찍할 수밖에 없다. 이딴 책이나 보니까 일본인들은 한국의 사과는커녕 오히려 일본이 피해자라고 주장하게 되는 것이다. 일본은 현대 국가들 중 가장 악질적인 국가 중 하나라며 유례없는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영국의 한 전문가는 전 세계인들은 한류를 받아들이고 즐기고 배우기까지 하는데 일본은 한국을 혐오하며 고립되어 가고 있다. 독일의 유대인을 혐오하는 서적 코너가 따로 있고 심지어 그것이 베스트셀러까지 된다는 것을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일본에서 한국인을 혐오하는 책이 베스트셀러가 된다는 건 역시 상상하기조차 역겨운 상황이다. 라며 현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혐한 서적이 존재한다는 것은 일본인이 정서적으로 불안하다는 증거이다. 일본인들은 일본이 쇠퇴하고 있는 과정에서 안도감을 얻기 위해 한국을 공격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일본이라는 나라를 항상 경계할 수밖에 없다. 혐한 서적이 없어지지 않는 한 일본과의 교류는 짐승과 동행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이 기사를 보고 일본의 대형 서점에 증오를 부추기는 대형 혐한 코너가 있다니 믿을 수 없는 일이다. 한국인들이 일본을 멀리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다. 겉과 속이 다른 일본인들의 본 모습을 알게 되었다. 라는 등 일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드러냈습니다. 이를 지켜본 일본 네티즌 사이에서도 현재 이 게시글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서양인들의 평가에 민감한 일본인들인 만큼 해외 네티즌들이 한국을 스토킹하는 일본을 비판하자 당혹스러움을 내비쳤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과 이를 지켜본 일본인들의 반응 같이 볼까요? 우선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일본이 한국에게 제대로 보상을 했고 한국이 시비를 거는 상황인 줄 알고 있었어. 하지만 이 기사를 보고 일본의 실체를 알게 되어서 충격을 받았어. 한국인들은 아직도 과거를 잊지 않으려고 하는 정신에 대해서 이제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한국에서의 몇 년 전에 한국에서 No No Japan 운동이 있었을 때 솔직히 조금은 무서웠지만 일본의 본 모습을 알고 나니 한국인들이 주장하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의 진짜 의미를 깨닫게 되었어.
나는 일본에서 살고 있는데 다른 도시 서점에도 이런 혐한 코너가 존재하는 것을 봤어. 그때는 일본어를 잘 몰라서 그냥 넘어갔었는데 일본인들이 모두 이런 책을 읽는다고 다시 생각해보니까 너무 소름 끼쳐. 나도 일본에서 살고 있는데 최근 들어 일본인들이 점점 무서워지고 있어. 오사카에 있는 대형 서점에 갔는데 이 혐한 코너를 보고 제정신인가? 하고 생각했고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역겨웠어. 어린아이들은 이런 책으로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이들에게 차별과 증오를 주입시키려 하다니 서양에서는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이야. 한국인들이 왜 일본을 싫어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 일본이 한국을 점령한 것은 70년 전인데 그들은 아직도 한국을 그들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서 소름이 끼쳤어. 한국이 아시아의 중심이 되어가는 모습을 보면 배가 아픈 것이겠지. 일본인들의 치졸함은 정말 추하고 역겨워. 나도 이 의견에 동의해. 혐한 책들은 단순히 돈을 벌겠다는 목적도 있겠지만 다른 나라를 폄하하면서 마음의 안정을 얻으려고 한다는 것은 자신의 나라가 혼란에 빠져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니까. 일본이 몇십 년 동안 경제가 침체되어 있어서 사람들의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고 있는 것 같아. 과거 일본 문화는 대단했지. 전 세계 사람들이 J-팝을 듣고 소니의 워크맨을 전 세계 젊은이들이 갖고 싶어 했으니까. 하지만 이건 90년대의 이야기고 이제 모두가 삼성의 핸드폰으로 K-팝을 듣고 있어. 세계인들은 소니가 아직도 핸드폰을 만들고 있는지도 모를 거야. 과거에 일방적으로 일제를 사기만 하던 한국이었지만 이제는 일본의 주력 상품이었던 물건들을 역으로 일본에 수출하고 있으니까 일본인들이 한국의 열등감을 느낄 수밖에 없지. 예전에 한 일본 교수가 한국에 방문했다가 서점에 반일 코너가 없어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해. 한국은 일본에 대해 그다지 관심이 없어 보였는데 일본이 한국의 작은 사건까지 관음하는 것을 보면 일본이 한국을 짝사랑하는 것 같네. 나는 이 기사를 일본어로 번역해서 일본인들에게 보여주고 반응을 보고 싶어. 일본인들이 혐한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 한국 증오에 관한 서적은 일본에서 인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산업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 한국을 비방하는 책과 잡지는 정말 잘 팔려. 심지어 전직 일본 대사도 한국에 대한 혐오 수필을 쓰면서 한동안 베스트셀러 작가 명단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던 사건은 유명하지. 일본인들은 아직까지도 과거 제국주의의 향수를 느끼고 있는 거야. 일본이 아시아를 지배하는 모습을 매일같이 상상하고 있는데 70년 전 식민지에 불과했던 한국이 일본의 영향력을 뛰어넘으려고 하니까 당황스러운 거지. 한국을 인정해버리면 일본이 쇠락해버렸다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니까 어떻게든 한국을 깎아내리려는 속셈이겠지. 분명 한국이 강대국이 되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괴로운 일이겠지만 일본이 과거의 잘못을 인정해야만 한국과 일본이 협력할 수 있는 분위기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해.
일본인들은 음흉하게 인종차별을 조장하고 있어. 겉으로는 상냥한 척하기 때문에 일본을 여행으로만 겪어본 사람들은 일본에는 인종차별이 없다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그들은 교육과정에서 은밀하게 인종차별을 주입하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그들의 본 모습이 튀어나올지 알 수 없어. 그래서 일본인들은 겉과 속이 다르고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야. 겉으로는 한국을 좋아한다는 사람도 분명 속으로는 한국 욕을 하고 있을걸?
이어서 이 게시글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혐한 서적을 파는 것이 차별이라고? 조용히 책을 읽는 것이 뭐가 나쁜데? 한국인들이 거리에서 일본 물건을 사지 말라고 소리 지르며 시위하는 것보다야 독서가 더 우아하지 않아? 우리 집 앞에 있는 도서관에는 혐한 서적이 없는데 내일 가서 주문해야겠다. 일본인들은 한국 문화를 좋아하면서 왜 정치 이야기만 나오면 이렇게 확 바뀌는 걸까? 여우 뉴스만 봐도 알겠지만 인터넷 우익들은 한국과 중국의 정치 상황에 정말 관심이 많아. 다음 선거에 누가 출마할지도 전부 다 알고 있지. 반대로 한국인들이 도쿄 도지사 선거에 저렇게 관심이 있을까? 일본 사람이라면 일본 국내 문제에나 더 신경 쓰는 것이 맞아. 한국에는 이런 비슷한 책이 서점에서 팔리고 있지 않다니 조금 놀랐어. 일본에서만 이런 책이 팔리다니 앞으로 일본인들이 예의 있는 민족이라고 누가 말한다면 부끄러울 것 같아. 최근 일본에서는 한국의 반응을 정리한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이 수없이 생겨나고 있어. 한국에 관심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뜻이지. 정말로 인터넷 우익들은 한국이 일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24시간 감시하고 있어. 일본인으로서 정말 창피하니까 혐한 서적 같은 거 제발 그만 팔았으면 좋겠어. 일본인인 게 너무 부끄럽다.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인들도 많으니까 일본인들이 모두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네. 이 기사를 보니까 일본은 한국의 스토커 마냥 행동하는 것처럼 느껴져. 이런 기사를 퍼뜨리는 것은 재일교포지? 진짜 싫다. 일본은 90년대 이후로 계속 추락하고 있으니까 정부에 대한 불평불만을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 외부의 적을 만들고 있어. 그런데 한국의 서점에도 이런 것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일본이 잘못된 건가 의심이 들어. 여기 게시판에도 하나하나 한국을 끌어들여서 비판하는 애들이 있지. 정말 수준 떨어져 보여. 일본이 한국에게만 시비를 거는 것은 다 이유가 있어. 미국과 중국은 무서워서 못하고 북한을 건드리기도 무섭고 그렇다고 러시아한테 시비를 걸 수는 없잖아. 그러면 남은 나라는 한국뿐이니까 한국을 비판하면서 정신승리를 하고 있는 거야. 일본의 뒤틀린 민족주의를 보자니 기분이 우울해진다. 일본은 한국이 없으면 정권을 유지할 수 없는 나라야. 책을 사는 사람들은 일본에 대해서 자신감을 얻을 수 있고 책을 파는 사람들은 돈을 버는 구조가 뭐가 잘못된 거야? 해외 게시판에서 일본인이 어마어마하게 미움을 받고 있다니 놀랐어. 한국과 일본이 싸운다면 일본을 도와줄 나라는 이 세상에 없을 것 같네. 언젠가 이거 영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알려지면 큰일 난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그렇게 됐네. 이것을 소문낸 것은 역시 제일이겠지?
인터넷 우익들은 나이가 많으니까 얼마든지 현실 도피하면서 일본에서 남은 삶을 마무리할 수 있겠지. 하지만 젊은 세대는 앞으로 늙어버린 일본에서 50년은 넘게 살아야 하는데 이런 시대에 뒤처진 망상만을 하면서 살 수는 없어. 글로벌 시대인데 특정 민족을 혐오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일본인은 기분 나쁘다는 인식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 이거 다 인터넷 우익 너네들 때문이야. 일본 정치인들은 한국이 반일 교육을 한다고 비판하지만 일본은 학교뿐만 아니라 서점이라는 공공장소에서까지 한국을 혐오하는 책을 버젓이 팔고 있잖아. 일본인으로 태어난 게 너무 부끄럽다. 한국인들은 인터넷에서 일본에 대해 특별하게 반응하는 것 같지 않던데 일본인들은 한국의 단점이 조금만 보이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엄청나게 욕을 하고 있잖아. 나는 그 이후로 일본이 한국에 일방적으로 관심이 있는 나라라는 것을 깨달았어. 최근 네트익들은 그렇게 좋아하던 한국의 뉴스마저 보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더라. 아마 한국의 좋은 뉴스를 보면 배가 아파서 그러는 거겠지. 요즘은 한국이 잘 나간다는 뉴스가 대부분이니까. 일본은 항상 한국을 비판하지 않으면 안심할 수가 없을 정도로 여유가 없어졌어. 일본이 세계 2위이던 시절에는 한국이 성장한다는 소식을 듣고 여유롭게 축하해 줄 수 있었는데 말이야. 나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살아봤는데 서점에다가 당당하게 다른 나라를 혐오한다는 코너를 만드는 나라는 거짓말 안 하고 일본밖에 없어. 정말 한심한 나라가 되어버렸네. 적어도 일본이 세계 제1의 경제대국이었을 때는 이런 시시한 책은 서점에 없었어. 이러한 현상은 일본의 격이 낮아졌다는 증거라고 생각해. 한국에 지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그만큼 한국에 대한 질투가 강해진 거겠지. 자신보다 아래라고 믿고 있는 상대에게 집착하는 알 수 없는 심리는 도대체 뭐야? 서점에 외국인처럼 보이는 사람이 저런 코너에 있을 때마다 창피하고 불안했는데 지금 인터넷으로 보고 있는데도 얼굴이 붉어지는 기분이야. 일본은 유독 한국을 관음하고 있어. 역사적으로 감정이 많이 남아있어서 그런 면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이러고 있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 한국이 일본에 가지는 관심만큼만 일본도 한국에 관심을 가져야 이런 부끄러운 일은 생기지 않을 거야.
한국의 문화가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드디어 한일 관계가 틀어진 원인이 일본에 있다는 사실을 서양 사람들까지 알게 되었군요. 특히나 서양을 동경하는 일본인들이기 때문에 이번 사건으로 쇼크를 받은 일본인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